오케이. 오케이.
어.
오케이, 갈게, 갈게, 갈게.
<laughs> 저 뭐야 저거? <laughs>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사람? 이상한 거 하고 있어. 어, 좋다. 어, 아, 잘했다 이번에. 일 점 일 점 일 점. 아, 어빈이 잘했다 방금.
아니 아니. 아까 이거 몇번 굴리더니 갑자기 나가는데.
종훈이 타이머 아니야? 응? 아니. <laughs> 아. 아, 추워.
너는 앞에 가요. 골로 형님. 라인 라인 공격 라인.
민우야. 와, 블로킹 good. 아, 세영이 키퍼 잘하는데 근데. 아, 까비 까비.
아니, 발목 힘주고.
신났어 지금. 오랜만에 필드 나와서. <laughs> 좋다 좋다 좋다. 아, 까비. 좀만 감기지. 까비 까비. 줄 데가 없다. 안 움직인다 이제. <laughs> 미, 미. 자, 민호, 아이고. 실수 줄여야 돼. 한 골 더 눌러. 와, 세영 키퍼 잘하거든 쟤도. 아, 쟤 키퍼 잘한다. 아, 좋됐다. 와, 씨. <laughs> 세영 씨 키퍼 잘해 쟤. 세영아 막지 마. <laughs>
저기 저기 정규 정규. 오비 온다 오비 온다. 못 받아.
아, 트래핑 뭐고? <laughs>
아, 저 발이 만 오천 원이에요.
더, 아니, 비싸, 그것도 비싸다.
인격 무도하지 맙시다.
<laughs> 와, 뭐야 저거? 좋다 좋다. 아, 와, 진짜 가투소 가투소다 가투소.
오, 태우 형.
<laughs> 와, 진짜 진짜 뭐야 저거 폼.
움직임 폼이 진짜. 야, 이제 이 점. 이 분 뒤에 이 점씩. 이 분 뒤에 이 점 하자. 이 분 뒤에 이 점. 이 분 있다 이 점씩이다. 오, 좋다. 잘 봤다. 아. <laughs> 에이, 뭐야네. 허리 나가, 허리. 나이, 나이, 나이 생각해, 나이.
뭐?
야, 일 분만 버텨. 일 분 있다 이 점씩이야, 이 점씩.
맞잖아, 주잖아. 버텨, 버텨.
태윤이 폼이 되게 웃기네, 움직이는 게. 빨리 해, 빨리 해. 시간, 경고, 경고. 저래 줄 거면 뭐야, 저기 폼 잡고 있노. 골대, 해, 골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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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대 비었어, 골대 비었어, 골대 비었어, 골대 비었어. 아이고, 좀 보고 좀 줘라, 보고 좀. 아, 진짜 확실히 많이 뛴다. 가자, 가자. 빨리 줘, 빨리 줘, 빨리 줘. 아. 야, 이제 이 점씩이다, 이 점씩. 이제 이 점이야, 이 점. 아, 까비. 이 점, 이 점. 십 분 남았다, 십 분.
동해 라인이야? 이쪽이지.
야, 수비가 더 없다. 수비 없다, 수비 없다, 수비 없다. 아. 그거 한 십 분, 십 분. 이 점. 야, 이 점씩, 이 점씩이니까 할 수 있다.
형, 정규 형 오 분 남았는데 어떻게 하실래요?
아니, 아니, 십 분, 십 분. 지금, 지금, 지금부터, 지금부터 하자, 지금부터.
저번에 그렇게 하고 저렇게 했거든요. 아, 이제 여기가 넣으면 이 점, 우리 일 점.
요거.
이렇게 만든다. 점수 확 준다 이제.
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존나 아깝다. 골대 삼 점. 어, 그니까. 아, 아깝다. 들어갔어야 되는데.
간다, 간다. 해, 바로.
뭐 뭐야, 뭘 하고 싶은 거야 대체.
우빈이 줘, 우빈이.
좋다. 좋다. 아니 뭐 요즘 뭐 이상한 거 연습하나. <laughs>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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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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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왜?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. 까비 까비 까비. 아, 승철이 많이 뛴다. 아, good. 빨리 빨리 빨리. 줘 이거. 빨리 빨리 빨리. 와, 세영아 대충 좀 뛰어라. <laughs>
아, 짧았다 형 이거.
세영이 진짜 많이 뛴다. 아.
중앙, 중앙. 중앙 쳐봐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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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 라인. 아, 좀만 더 좀만 더.
형 힘들었을 것 같구나.
수비 없다 수비.
됐다, 너 꺼야 돼, 너 꺼. 일 대일이야. 혼자야.
아, 까비. 수비가 없다. 수비 수비 같이 해줘. 수비 없다. 지금 성엽 힘들다. Good.
우빈아 빨리 처리, 빨리 처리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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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라인 둘.
오른쪽.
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. 아이고 늦었다. 활동량 차이가 너무 난다 지금. 와, 다행이다.
아, 킥 좋아.
칠 분. 안 밀려진다. 아이고.
우빈이.
어, 지금 힘이 다 빠졌다. 키퍼 또 태워 또 들어갔어. 아. 어, 빨리 빨리. 오케이. 너 너 너 제발. 오케이. 와, 여유 있게 논다. <laughs> 힙슛. 오케이, good. 아, 혁진이 good. Good, good.
맞죠?
어, 너.
아, 점수 갑자기 이래 보니.
이게 있는 이유가 있다니까요, <laughs> 형님.
혁, 혁, 혁진이 잘한 거야 지금. 혁진이 잘한 거야, 우빈아.
잘 찔러준 거지.
<laughs> 그거 두 개, 두 개.
아, 존나 웃기다. 이러고 가만히 서 있다가 갑자기.
그니까.
이거 안 사서 바꿔자.
승주 키퍼 한번 해라. 안 돼, 태형이 나와.
태호 힘들어서 그래, 힘들어서. 아니 발목 발목. 아, 발목 때문에 그래?
그냥 승주 뛰고 싶은데 씨.
<laughs> 키퍼 막지 마. 그러면 거기서 앉아있어 그냥. <laughs>
우리 중간에 뭐야?
눈, 눈치 있으면 그렇게 해라. <laughs> 아이고. 해봐, 수비 확실하게. 와, 다행이다. 블로킹 good. 빨리 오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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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빈이. 아이고, 빨리 어.
파워, 파워.
아, 제발.
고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까비.
아, 아이고. <laughs> 와, 성엽 good. 와, 성엽. 야, 역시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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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좋아, 좋아. 행이. Go! 와, go.
한 골만, 한 번만, 한 번만.
Go, go, go. <laughs> 이래, 이래, 이래.
한 번만, 한 번만.
아, 할수 있다, 할 수 있다. 한 골, 한 골, 한 골.
그래, 이거 한 번씩 잊어.
<laughs> 야, 한 골, 한 골, 한 골. 성엽 good.
승부차기다, 비기면. <laughs>
<laughs> 야, 재밌게 할 거면 비겨라, 그냥.
승부차기 가자.
야, 송차기랑 재밌게 하자. 현수 재밌게 하라. 세영아, 뛰지 마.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뛰어? 왜 이렇게 많이 뛰어? <laughs> 세영,
아, 나이스 반데이크.
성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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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엽. 오케이. 뺏기면 다 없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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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많이 해, 저거. 오늘. 저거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, 오늘. 민아, 그거 좀 하지 마.
정규 형 혹시 그거 가르쳐 줬어요? <laughs> 치는 거?
뭐, 시달하고 있어, 자꾸. 오케이. Good, good, good. 야, 오 분. 빨리 한 골, 한 골, 한 골, 한 골.
우빈이, 우빈이, 우빈이.
오. 오케이. Cutback. 좋다. 와, 아! 와, 이거 뭐야? 와, 이거 저, 들어간 줄 알았는데.
아, 태호 형 손가락 아프다며요.
그만 막으라니까. 그만 막어라, 진짜. 때린다. 그만 막어! 아우, 진짜. 왜 이렇게 잘 막냐고. 야, 매칭 아니잖아. 그만 막어. 파포, 파포, 붙여. 아, 좋아. 온다, 온다. 현수, 현수 조심해. 아, 좋다. 아, good, good. 야, 사, 사 분, 사 분, 사 분. 한 골 내야 돼.
잘 보여준다.
Good. 거리, 거리, 거리. 좀 벌려주고. 아이고. <laughs> 이상한 거 하지 말래. 야, 사 분, 사 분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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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, 수비. 좆됐다. 아, 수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다행이다. 씨.
우빈아, 준비해라.
아, 한 골, 한 골 해야 돼, 한 골 해야 돼. 한 골 해야 돼, 한 골 해야 돼.
I'm ready. 오케이.
한 골 해야 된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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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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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오케이. 안 돼. Go. 아, 성엽 good. 아, 수비 좋다. 가자, 가자. 좋아. 형자, 너 해야 돼, 너가 해야 돼, 너가 해야 돼. 아, 세영아, 이게 잘, 이렇게 많이 뛰어.
쌈 땄다.
좆됐다. 아, 씨, 눈치, 존, 존나 눈치 없네. <laughs>
잘 찼다, 이거 진짜 잘 찼다, 형님.
아, 이거 아니지.
패스 좋았다.
<laughs>
아직 한 번. 한 번 제일 나와.
아, 눈치 없이 골 넣고 있어. 빨리 빨리. 아, 진짜 수비 대충 하라니까. 아, 키퍼 막지 마. 아, 반칙 반칙 반칙. 아, 키퍼 씨. 잘해.
안 된다, 안 된다. 안 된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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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거는 비기지도 않겠다. 됐다. 얘 힘 빠졌다 이제.
아씨, 엉켰다.
오케이. 어, 어, 빨라. 아, 좆됐다. 아, 진짜. 아, 이거는 꼬발이다. 아, 이거는.
형 심하게 할까요?
야, 이거 한 오 점씩, 오 점, 사 점, 사 점, 사 점, 사 점, 사 점, 사 점.
두 골만 하면 돼, 두 골만.
어, 벗었다. 영민이 형 벗었다.
아, 맞다. 잠깐만, 잠, 잠, 잠깐만, 뭐, 잠깐만 뭐야? 잠깐만 뭔데? <laughs> 잠깐만 뭐야 이거? 좋됐다. 일 분. 힘 다 빠졌다 혁진이도. 어우, 다행이다.
한 번 더 몰고 와, 몰고 와, 몰고 와, 그냥 몰고 와.
와, 무득하다. 형 골든골. <laughs> 좆됐다. 힘 다 빠졌다. <laughs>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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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끝, 끝.